자, 김정숙이 사건이 하나 더 있죠. 김정숙이 사건. 네, 검찰 김정숙이 여사, 네, 샤넬 자켓 불란서, 프랑스죠. 불란서 본사에서 확보했다. 포렌식 센터에 감정 의뢰했다. 이게 왜 포렌식 센터에 감정 의뢰를 하는 거냐? 이게 김정숙이한테 반환받은 샤넬 자켓이다 라는데, 여러분, 저게 김정숙이가 들어갈 자켓의 모습입니까? 예? 허리 라인이 잘록하잖아요. 예? 저거는 걸그룹 김채원 씨나 입을 수 있겠네요. 저렇게 허리 잘록하고. 자, 김정숙이 모습 볼까요? 이게 어떻게 이 사진 이따가 다시 그 방금 전 사진도 보여주셔야 돼요. 자, 이 사진이 어떻게 김정숙이의 그 허리 잘록한 그 자켓 라인하고 맞을 수 있을까요? 자, 다시 보여주실까요? 네. 정말 이상하다. 이거 김정숙이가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? 저거는 정말 모델 체형의 옷이니까 저렇게 전시가 됐겠죠. 저거는 김정숙이가 다시 입을 수 없는 옷이지 않을까. 그냥 제일 명확한 거는 저 옷을 그대로 벗겨서 김정숙이를 전 국민 앞에서 입혀야 됩니다. 이거 마치 그거네. 신데렐라, 신데렐라. <laughs> 신데렐라 유리구두. 신데렐라 유리구두야! 그래서 샤넬 저 자켓을 김정숙이한테 다시 입히면 됩니다. 자, 다시 아까 김정숙이 사진 다시 보여주시면, 자, 그래서 이 자켓을 김정숙이가 입었을 때 동일한 옷이냐, 99 사이즈냐, 44 사이즈냐, 그것만 구분하면 되겠네요. 99냐, 44냐. 예? 그래서 저걸 잠궜을 때 단추가 평 하고 튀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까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뭐 카를 라거펠트 여사가 직접 뭐 만들었다는데, 굳이 이렇게 훌륭한 옷을, 저런 샤넬 옷을 과연 김정숙이가 입는 게 맞았는지 정말 철저한, 그쵸, 순데렐라라고. <laughs> 네, 신데렐라가 아니라 네, 순데렐라. 제대로 그냥 그 유리구두처럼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저 샤넬 자켓을 입혀보면 됩니다. 네, 그럼 되죠. 그러려면 김정숙이가 오늘부터 정말 죽음의 다이어트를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.